그 사람을 탓할 수가 없는 거예요.
모기가 있어, 모기.
당신이 숙주국이에요.
모기 새끼.
당신이 숙주국이라고 좀비로 치면.
어? 우리 애들 물기만 해봐라.
다른 나라에는
다 죽여버릴 거야.
아니, 네가 제일 신났어 얘기했어.
어? 맛이 나온나?
할 줄도 몰랐어요.
어?
저는 뭐 8,975원에 뭐 11개 사고 뭐 95,000원대 5개 사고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물어봤어요.
어디 있어?
당신이 말했어요. 콩 얘기할 때 당신이 가장 신나했습니다.
그래서 중간에 한 번 얘기를 하자면 그 445만 원을
응.
모기?
어떻게 만들어졌냐면
어.
네.
씨발. 어, 이거 하고 애들 앞에서 위험하게.
그 사람이 꼬라면 꼬랄수록 더 사람을
오, 씨발. 오, 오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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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진.
2단계까지 가면은 콩은 따잖아요?
와, 잡았다. 참교육.
벌잖아요?
진.
자기를 탓해요.
어딨지, 근데?
왜 어저께 더 사냐?
뒤졌겠지.
오늘 더 사.
안 보이는데?
봐봐. 잃어요.
아니, 뒤져서 밑에 떨어졌겠지, 그거 꺼라.
아, 이거 떨어졌다.
안 보여. 어디 갔지?
이거 더 사야 된다. 자신을 탓하면서 또 삽니다. 안 팔았다면서 다시.
와, 잡았다, 근데. 일단 잡았다.
근데 이제 또 저점이니까 또 사요.
얘들아, 안심해.
무조건 사는 개수.